안녕하세요. 오늘은 비오르 임의공급 무순위 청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청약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청약 접수는 오월 팔일 목요일부터 구일 금요일까지 진행이 되겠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오월 십사일 수요일에 있습니다. 청약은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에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모집 공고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사월 삼십일자 화요일자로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최초 모집 공고일은 이십사년도 시월 이십사일에 있었습니다. 청약통장은 가입 여부와 무관하게 신청이 가능하겠으며 당첨자 선정은 무작위 추첨형 방법으로 공급이 되겠습니다. 전매 제한은 일 년간 전매 제한이 있습니다. 입주 예정 시기를 보면 이십육 년도 오월로 예정이 돼 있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은 국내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인 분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이며 근본 공급되는 주택을 보면 최초 모집 공고 시 일 순위, 이 순위 청약 마감단지로서 계약을 체결하고 분양권을 소유한 경우 향후 청약 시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간주가 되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공급 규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서울시 강동구 천호동 삼백오십육 번지 삼백오십육 다시 일 번지이며 규모는 지하 칠 층, 지상 십칠 층으로 공동주택 오십삼 세대 중에서 잔여 물량이 열 세대가 나왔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오구 A타입이 두 세대, 오구 B타입이 세 세대, 칠호 A타입이 두 세대, 팔사 A타입이 세 세대가 나왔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오구 A타입 십삼 층을 보면 분양가 십이억 칠천구백, 발코니 확장비 천육백, 총 분양가 십이억 구천오백에 나왔습니다. 오구 B타입 육 층을 보면 분양가 십일억 구천백만원, 발코니 확장비 천오백, 총 분양가 십이억 육백에 나왔습니다. 칠호 A타입 십 층을 보면 분양가 십사억 구천팔백, 발코니 확장비 천팔백, 총 분양가 십오억 천육백에 나왔습니다. 팔사 A타입 십이 층을 보면 분양가 십칠억 삼천칠백, 발코니 확장비 이천, 총 분양가 십칠억 오천칠백에 나왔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 티비였습니다.